네, 안녕하세요. 사월 십오일 금요일 오늘의 본문 말씀은 시편 칠십팔 편 삼십사 절부터 칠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오늘의 본문 말씀인 시편 칠십팔 편은요, 교회를 조금 다니신 분이라면 잘 알만한 내용으로 이루어진 시입니다. 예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탈출할 때 경험했던 하나님의 열 가지 재앙, 그리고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 그리고 그 이후에 광야에서 있었던 내용으로 이루어진 시인데요. 이제 후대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기 민족의 아주 중요한 사건이었던 이집트 탈출 사건을 노래로 만들어서 예배 중에 같이 부르는 성가로 사용했습니다. 이 노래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교육하기 위한 노래로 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의 역사와 어떤 선조들의 범죄로 인한 징벌의 역사를 동시에 노래했거든요. 그래서 구원자 되신 하나님께 다시는 범죄하지 말자, 우리 선조들과 똑같은 실수를 범하지 말자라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신앙 선배들의 어떤 잘한 점과 못한 점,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징벌하심의 역사를 반복적으로 보여주면서 교훈을 하고 있는 게 성경이잖아요. 그런데 우리나 역시, 우리도 역시나 그런 똑같은 실수를 범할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는 왜 똑같은 실수를 범하면서 살아갈까요? 이제 오늘의 본문 말씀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반복해서 했던 실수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하면서 시작하는데요. 그들의 실수는 이거였습니다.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반석이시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들의 구원자이심을 기억하였다. 그러나 그것은 아첨에 불과한 거짓이었고 그들이 한 말에는 진실성이 없었으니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마음이 한결같지 않았으며 그와 맺은 계약에 충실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하나님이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알았거든요. 그리고 그 내용을 말로도 증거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행동에는 어떤 진실성이, 진정성이 없다라는 게 큰 실수였는데요. 어, 그들이 성경 공부를 하지 않았던 것도 아니고 또 하나님과 함께했던 역사를 몰랐던 것도 아니고 심지어는 그들이 신앙 간증이나 혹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전도하지 않았던 것도 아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누구보다 성경 공부, 뭐 기도 생활, 예배, 간증, 전도 이런 거 굉장히 잘했던 사람들이었거든요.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에 진정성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던 이유는 그 사람들이 그런 행동을 안 해서가 아니라 어, 그 사람들도 분명히 자신들은 그 모든 행동들이 진짜라고 믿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볼 때는 그것이 진정성이 없다라고 이야기하신 거죠. 심지어 어느 때는 막 울면서 자기 옷을 찢으면서 하나님께 회개하기도 하고 예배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진정성을 발견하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어, 그들 자신도 눈치채지 못했지만 그들이 하고 있는 모든 행동이 거짓된 이유는 결국 그들의 일상이 하나님의 가치관이나 생각이와, 생각과는 전혀 다른 가치관 위에 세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어, 종교 생활과 일상생활이 전혀 달랐다는 거죠. 그들의 일상생활은요, 이방민족이 믿었던 삶의 가치관 위에 세워져 있었습니다. 이제 오십육 절에서 오십팔 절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시험하고 거역하며 그의 명령을 지키지 않고 자기들의 조상들처럼 배반하고 성실하지 못하며 굽은 화살처럼 믿을 수가 없었다. 그들은 이방 신전을 짓고 우상을 섬겨 그들, 그를 몹시 화나게 하였다. 이제 구약시대에서 우상을 섬긴다는 것은 단순히 다른 종교를 믿었다라는 차원은 아니었고요. 일상생활에서 정치, 뭐 경제, 교육, 문화, 뭐 안보 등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이 모든 분야에서 이방민족의 삶의 방식과 가치관을 따랐다라는 이야기였거든요. 결국 우상은 세상을 바라보는 기준이 하나님의 시선과 다른 것, 그것이 우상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과 다른 기준으로 인해서 우리는 일상을 어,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는 실수를 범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가치관, 그리고 그 가치관으로 인해 나타나는 우리의 행동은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으로 계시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의 문제인 거죠. 하나님이 내 삶의 구원자 되심을 저희는 고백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어, 내 삶의 구원자시고 주인 되심을 고백한다는 건 내 삶을 움직이는 아주 기본적인 가치관이 하나님의 뜻 안에 세워져 있음을 계속해서 질문하고 우리가 계속해서 순종하고 조금 조금씩 성장해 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러한 노력이 결국 나로 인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가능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 그것이 신앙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십자가에서 처형되시는 그 사건을 기억하는 성금요일인데요. 이 기억이 진정성이 있으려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우리가 기억한다는 것이 진정성이 있으려면 어, 그분의 뜻에 동참한다라는 우리의 고백이 진정성이 있으려면 결국 예수님께서 사셨던 모습대로 예수님께서 살아, 세상을 바라보셨던 그 시선과 그 가치관대로 우리가 가, 동일한 가치관 안에서 이, 일상을 살아낼 때 우리의 삶을 통해 진정성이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또한 어, 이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실 것이라고 믿는 것이 우리의 신앙인 것 같습니다. 성금요일인 오늘 더 많이 어떤 예수님의 마음을 발견하고 우리가 살아내는 그런 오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